마태복음 5장 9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주여, 총선을 앞두고 각 당의 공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민이 보기에는 제대로 된 공천도 덜어 있지만 제 식구 감싸기식 공천이 많고 불공정과 무감동 공천이 되므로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여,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각 정당 지도층과 공천관리위원회가 애국의 마음으로 공천하게 하소서. 특정 인물의 사당화를 위해 아부하고 아첨하는 인물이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할 인물을 공천하게 하소서. 주여, 정치인들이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국민을 만족시키는 정치를 하게 하소서. 주여, 국민의 눈과 귀를 밝게 하여 주사 정치인들에게 속지 말게 하소서. 국민이 정치인의 하수인이 되지 말고 정치인의 엄한 상전이 되어 자유로이 임명하고 폐하게 하소서. 정당은 공정한 경쟁과 경선으로 후보를 정하고 후보는 결과에 승복하게 하소서. 국민들은 조삼모사하는 정당과 정치인의 말을 믿지 말고 철저히 인물을 비교하여 불의한 사람과 의로운 사람을 가리고 지혜가 출중하고 깨끗한 사람을 높이고 화평의 사람을 따르게 하소서. 주여, 국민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소서. 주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는 국민이 되게 하소서. 감정에 좌우되지 말고 냉철한 이성으로 정말 국가와 지역을 위해 꼭 필요한 인물이 누구인지 살펴 선출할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요즘 방송마다 선거 뉴스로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가짜 뉴스에 속지 말게 하소서. 주여, 국민을 분열시키고 싸우게 만드는 사람이 국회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섬기는 사람들이 국민의 대표가 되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라가 되고 건강한 나라가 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사람들이 정치하는 아름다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